대체 선수들이 이 정도면 후반기 주전들이 복귀하면 지금 KIA 타이거즈는 플랜 B가 아니라 플랜 A급 반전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김도영, 나성범, 김선빈이 없어도 사 연승을 달리고 있고 최영구, 박찬호, 그리고 갑자기 터진 대체 선수들의 미친 활약. 지금 이 팀은 부상도 위기도 상관없습니다. 후반기 걱정 마세요. 중반기부터 대체 선수들이 활약해야만 후반기에 체력 관리를 잘할 수 있는데 케이아이에이는 후반기에 주전들이 복귀하는 이상한 상황입니다. 대체 선수 위주의 선수 운영으로 이미 오 위를 점령했고 다음 타깃은 롯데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대체 선수 야구의 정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든 KIA 타이거즈의 저력. 이천이십오 시즌 KIA 타이거즈의 전반기는 이탈의 연속이었습니다. 시즌 초부터 김도영, 나성범, 김선빈 등 주축 타자들이 잇따라 부상으로 빠졌고 지금은 주전 라인업 중 절반 이상이 이 군 출신 대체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가 봐도 위기였지만 이 위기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 중심엔 오선우, 이창진, 김호령, 김규성 등 이 군 선수들이 있습니다. 팬들이 현재 어제 한평 타이거즈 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하죠. 특히 김규성은 유월 팀 타율 일 위를 달릴 정도로 무시무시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창진은 대타로 나선 한 타석에서 결승 이 타점 적시타를 날리며 사 연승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현재 이 군 대체 선수들의 출전 시간과 경험이 쌓이면서 더욱 무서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플랜 B가 아니라 또 다른 플랜 A가 되었다고 말할 정도로 대체 선수들의 활약에 강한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현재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가 박찬호, 최형우 단 두 명에 불과하고 평균 팀 타율이 아직 팔 위에 그치고 있지만 최근 상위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는 곧 어떤 조합이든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증거이자 팀의 전력 운영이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점차 선발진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으며 불펜 투수들도 선경탁 효과에 힘입어 무리한 투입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오 할 승률의 유지와 후반기 주전들의 복귀 전까지 버티는 야구를 천명했지만 현재 단순히 버티는 야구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기존의 약점이었던 선수 부족을 실전 경험으로 보완하며 팀의 전력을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선수 개인의 성장은 물론 팀 전체의 응집력과 분위기 또한 정점을 향해 가는 중입니다. 유동적인 운영과 과감한 전략 변화. KIA 타이거즈의 최근 사 연승은 단순한 기세가 아닌데요. 기존에는 명확한 중심 타선과 정해진 로테이션이 팀 운영의 중심이었다면 최근 케이아이에이는 경기마다 상황에 따라 전술을 바꾸는 유동적 운영으로 위기를 정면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변화된 전략이 통하고 있는 것이며 주전 선수를 단순히 믿는 믿음 야구에서 성적을 중요시하고 전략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군 선수들을 주기적으로 기용하면서 경험 면에서나 미래 준비 면에서나 리빌딩 아닌 리빌딩 중입니다. 경기 중 이창진의 대타 작전, 박찬호의 선제 도루 시도, 불펜 조기 가동 등은 모두 상대의 허를 찌르는 유연한 판단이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고정된 전술보다 경기 흐름에 따른 맞춤형 대응을 택하며 팀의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팬들로부터 비판을 받았던 유연하지 못한 대응이나 너무 경직된 선수 운용 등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대타 작전이나 교체 타이밍이 탁월하게 들어맞으며 승부를 뒤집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변화에 기인한 캡쿤드는 야구를 많이 전개하고 있죠. 최근 케이아이에이의 필승조에 대한 감독의 신뢰뿐 아니라 선수 본인의 체력 관리와 멘탈 관리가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운영입니다. 여기에 타선의 힘이 더 큽니다. 대체 선수의 활약은 단순히 깜짝 활약이 아닌 팀 집중력의 강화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하위 타선의 결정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창진, 김태군, 한준수 등 하위 타선에서 출루하거나 점수를 만드는 장면이 잦아지면서 타선 전반이 긴장을 유지한 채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사 연승 동안 케이아이에이는 평균 육 점 이상을 기록했고 불펜 평균 자책은 일 점대에 머물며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 연승은 기세가 아니라 설계된 성공인데요. 불완전한 전력에서 최고의 결과를 끌어낸 이범호표 운영의 변화가가 팀 변화의 가장 강력한 흐름입니다.
상위권 도약을 꿈꾸는 KIA, 티케이 타이거즈, KIA 타이거즈가 단순히 버티는 야구를 넘어 치고 올라가는 야구로 전환했다는 건 단순한 랭킹 변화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삼십육 승 삼십삼 패, 일무로 오 할 승률을 넘어서고 플러스 삼인 상황. 이제는 케이티와 공동 오 위. 여기에 롯데와의 승차는 불과 두 경기 차이. 삼 위. 롯데 정조준이 더는 과장이 아닙니다. 후반기 계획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단기 목표였던 오 할 승률 유지에서 상위권 도약으로 완전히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아직은 팀 타율과 팀 평균 자책점이 상위권은 아니지만 그만큼 팀 파이팅이 살아나고 집중력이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건은 부상자 복귀와 선수층의 유지인데요. 나성범, 김도영, 김선빈 등 주전들이 복귀하더라도 이제는 대체 선수를 함부로 이탈시킬 수 없는 상황입니다. 대체 선수들도 이제는 강한 KIA 전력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대체 자원들이 정상급 활약을 보이고 있고 이들의 플레이 스타일은 단기적 파괴력보다 흐름을 잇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제 대체 자원의 활약은 후반기 케이아이의 팀 운용에는 청신호입니다. 주전 선수들로만 운용하는 팀은 중반기를 넘어서면 체력 관리에서 어려움을 겪는데 대체 선수가 활약하는 상황에서 주전이 복귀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또한 후반기에 강력한 키맨인 이의리와 황대인까지 복귀를 합니다. 투수는 한 명이 여러 역할을 할 수 있기에 충분히 케이아이의 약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아이는 진짜 강팀의 전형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플랜 A가 사라진 상황에서 플랜 B, 플랜 C가 오히려 팀을 상승 곡선에 올렸고 이 경험이 누적될수록 후반기엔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을 갖게 됩니다. 지금 케이아이에이는 무너지지 않는 팀, 그 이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플랜 A 없어도 된다. 지금 KIA 타이거즈는 부상, 위기, 불안정한 로스터조차 팀워크와 열정으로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젠 오 위가 아닌 상위권 도약이 현실. 대체 선수들이 주전보다 더 뜨겁게 활약하는 이 기적 같은 스토리가 후반기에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이 흐름이라면 가을야구 진짜 해볼 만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